네네. 예, 네.
기존에 쓰던 커피 머신이 고장이 나서 새로 구입한 네스프레소 버츄어 플러스인데요. 뒤에 물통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 쓴, 다 쓴 캡슐 커피가 뚜껑을 열면 이쪽으로 자동으로 떨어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살짝 터치하면은 뚜껑이 열립니다. 그러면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요거는 에어치노입니다. 우유, 우유를 이곳에 넣어서 거품을 나게 하는 거죠. 따뜻하게 데펴주기도 하고요. 기존에 쓰던 이 캡슐 커피가 호환이 되는 줄 알았는데 호환이 안 돼서 이거는 못 쓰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인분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홀더도 샀는데 이게 안 맞아가지고 <laughs> 홀더도 못 쓰게 됐어요. 네, 버츄어 플러스는 네스프레소에서 나오는 이 커피 캡, 캡슐 커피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게 용량별로 크기별로 있습니다. 보시면 제일 큰 거, 중간, 미니. 커피 양에 따라서 크기가 좀 다른데요. 저는 작은 걸로 중간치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캡슐 커피를 넣고요. 이렇게 살짝 밑으로 터치해주면 딱 하면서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컵을 여기다가 아래다가 받침, 받치고요. 보시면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오면 작동이 준비됐다는 의미고요. 한번 터치를 하면 보시면은 이게 회전을 합니다. 카메라상은 잘 안 보이는데 녹색불이 막 돌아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회전을 하면서 커피를 추출하기 때문에 그만큼 크레마가 풍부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스프레소에서 유리컵이 나오는데요. 그 유리컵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두 개에 삼만 육천 원? 근데 요거 지금 구입을 하시면 에어치노랑 합, 합해가지고 쿠팡에서 이십팔만 원에 샀는데요. 구만 원 할인에 삼만 원짜리 바우처를 줍니다. 그래서 네스프레소 홈페이지에 가서 삼만 원 바우처로 유리컵을 샀거든요. 음, 그걸로 이제 추출을 하면 크레마 양이 얼마나 나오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커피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보시면 크레마 양이 거의 절반이 크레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커피 맛이 풍부하고 부드럽습니다.
추출을 또 요 정도 연하게 드시려면 더 추출을 해도 되고요. 저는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멈추면 이렇게 커피가 다 나온 겁니다. 보시면은 치노 사용법은요, 이곳에다 우유를 적당히 조금 넣고요. 우유 양을 너무 많이 넣으면 거품이 위로 부풀어 올라서 넘치더라고요. 뚜껑을 닫고 버튼을 눌러주면 빨간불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우유가 회전을 하는데요. 회전을 하면서 거품도 생기면서 우유도 따뜻하게 데워지는 그런 효과가 있죠. 이거는 따로 구입하면 인터넷가 한 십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같이 구입을 해서 좀 싸게 구입을 한 거죠. 그 크레마가 굉장히 풍부한데 종이컵이라서 그 양을 확인할 수 없어서 좀 아쉽네요. 나중에 유리컵에 추출하는 모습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거 다 작동을 하면 이렇게 올리시면 올라가면서 이렇게 컨테이너로 커피가 빠집니다. 이거 닫고 삼 초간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면 작동이 꺼집니다. 그동안에 에어치노가 다 됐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뚜껑을 열어 보실게요. 거품이 풍부하게 나와 있는 걸 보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커피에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아메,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데요. 라떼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이 크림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라떼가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겠죠? 야호!